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사 절 읽겠습니다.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전 되느니라. 아멘.
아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해를 주시고 생명을 이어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듣는 귀한 시간과 예배하게 하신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이곳에 임재하셔서 우리 모든 심령 위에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우리의 영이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과 하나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뜻대로 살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성도와 여러분의 가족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큰 사랑이 항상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해를 맞이하면 우리 모두가 새해에는 뭔가 좀 해야 되겠다라는 각오를 합니다. 새해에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가 영적인 진보를 이루는데 더 많이 애쓰시고 시간과 정성을 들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성령을 체험하고 믿음의 간증이 있으시고 삶에 놀라운 변화가 있으시길 기도합니다. 이번 송구 영신 예배 시 여러분이 제출한 그 기도 제목을 제가 정리했습니다. 아, 이제 담임 목사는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 계속 기도할 겁니다. 아, 여러분도 새해 작정한 기도가 이루어질 때까지 지속적으로 기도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기도에는요, 굉장히 인내가 필요합니다. 아, 우리가 한 한 달 기도했다가 안 된다, 포기할 수 있습니다. 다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귀는 야, 너 기도해봤자 안 되잖아. 뭐가 변화된 거 있어? 그렇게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기도는 이루어질 때까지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이 기도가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이루고자 하시는 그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금식 논쟁으로 시작해서 이 논쟁과 전혀 관계가 없어 보이는 생베 조각과 낡은 옷, 그리고 새 포도주의 새 부대, 낡은 부대에 관한 비유가 나옵니다. 이 비유는 금식 논쟁의 결론을 짓고 그 중심에 유대교의 종교적 전통을 깬 참 진리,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을 보여줍니다. 십사 절에서 요한의 제자들이란 세례 요한의 제자들입니다. 이들은 종교적으로 매우 엄격한 사람들이었고 또 유대교의 금식 규정을 잘 지켰습니다. 구약 성경과 유대교에서 금식하는 날에 해당되는 것은 레위기 십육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에 나오는 대속죄일과 스가랴 칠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비씨 오백팔십칠 년 느부갓네살에 의한 예루살렘 성 함락일과 에이디 칠십 년 로마 제국의 장군 티투스에 의한 성전 파괴의 날 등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예레미야 사십일 장 일 절 이하에 있는 그다랴 총독이 죽임을 당한 날, 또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에 부림절과 관련한 금식일 등이 있습니다. 특히 나라가 어려움과 이난에 처하면 금식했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삼 절에 보면 아람 왕이 유다 왕국을 치러 올 때에 여호사밧 왕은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고 공포했습니다. 이처럼 유대교 전통에서 금식은 매우 중요하게 지켜지고 있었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우리와 바리새인들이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느냐고 묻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유대인이라면 당연히 금식하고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이라면 물론 금식해야 하는데 왜 금식하지 않느냐는 겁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금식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금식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금식이란 종교적 전통이고 행위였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의 질문에 대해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여기에서 혼인집 손님들이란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신랑은 예수님이십니다. 신랑을 빼앗길 날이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날을 뜻합니다. 예수님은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라고 말씀하심으로 결코 금식을 폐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실로 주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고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신랑과 함께 혼인집에 있는 제자들이 금식한다면 말이 안 되지요. 신랑과 함께 혼인집에 있는 날은 즐거운 날이고 잔치하는 날입니다. 이 기쁜 날에 금식한다면 뭔가 잘못된 거예요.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지금이 어떤 때이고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신 겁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문제 삼는 것은 종교 본질이 아닌 전통입니다. 종교는 이래야 하고 종교인은 이렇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분들이 다른 교회에 많다고들 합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생각하는 교회라고 규정하고 교회는 이래야 된다. 그리고 그 사고의 틀과 관행에서 벗어나면 교회가 아니다, 교회가 죽었다고 비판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판단에는 언제나 한계가 있고 인간은 자기가 생각하기 좋은 대로 생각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한 인간이 교회가 이것이다라고 규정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것이고 교회에 대한 최종 판결자는 인간이 아닌 하나님이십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논쟁한 것과 비슷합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왜 금식하는가에 대한 물음이 아니라 과거로부터 지켜온 이 종교적인 관행, 금식하는 이 전통을 왜 신앙인데 하지 않느냐입니다. 여기에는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얻으려는 율법주의와 종교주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실 금식이 신앙의 본질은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 생활할 때 금식 굉장히 좋은 겁니다. 이것은 신앙 생활의 한 방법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 한 방법이 신앙을 판단하는 척도가 된다면 신앙의 본질 대신에 신앙의 방법이나 도구가 본질을 차지하는 매우 왜곡된 현상이 발생합니다. 예수님은 금식 논쟁을 통하여 과거인 전통과 현재인 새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을 복음적으로 해석하면 율법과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낡은 옷과 생베 조각, 낡은 가죽 부대, 새 포도주를 비유로 들어 말씀하신 겁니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다는 것을 다른 말로 하면 생베 조각은 새 옷에 붙여야 한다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베가 있는데 그것을 율법이라는 낡은 옷에 붙이고 율법의 해석 안에 가둬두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생각하는 것이 생베 조각을 헌 옷에 붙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생베 조각도 살고 새 옷도 살려면 생베 조각은 새 옷에 붙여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과거 전통의 얽매인 자들은 생베를 알지 못한 겁니다. 생베인 예수님이 그 앞에 계시는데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고 왜 과거의 전통을 지키지 않느냐고 따지는 겁니다. 이 예수님께서 옷을 비유로 들어서 말씀하셨을까요? 옷이라는 것은 밖으로 나타나는 것이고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외형적인 겁니다. 이것을 행동하는 겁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율법에 따라 행동하지 말고 복음에 따라서 행동하고 복음 말씀대로 살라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볼 수 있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십칠 절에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말로 낡은으로 번역되었는데 헬라어의 원뜻을 보면 오래된입니다. 새 포도주는 바로 예수님을 상징적으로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가죽 부대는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낡은 가죽 부대, 새 가죽 부대는 사람의 나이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의 마음밭을 말합니다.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마음밭이 늘 젊고 싱싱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무리 젊어도 마음밭이 쭈글쭈글하고 단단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늘 새로워져야 한다는 겁니다. 새 포도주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려면 에베소 사 장 이십삼 절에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라는 말씀처럼 우리의 마음밭이 새 가죽 부대처럼 새로운 심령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새 포도주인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에베소 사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가 우리 안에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는 영원한 새 것이 됩니다. 포도주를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인간이 포도주를 마시고 인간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안에 무엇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것은 헌 포도주인 율법이 아니라 새 포도주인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와 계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루터는 이것을 복음과 율법으로 해석합니다. 율법은 자신이 어떤 행위를 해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구원을 얻기 위해 금식해야 합니다. 율법의 모든 행위에는 인간이 주체가 되어 있습니다. 구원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인데 그 자리를 인간이 차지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구원을 얻기 위해 인간이 주체가 되는 이 오래되고 낡은 전통을 깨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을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새 포도주가 낡은 가죽 부대에 들어가면 새 포도주의 강한 발효작용으로 낡은 가죽 부대는 터집니다. 그래서 새 포도주도 쓸 수 없고 이 가죽 부대도 쓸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구원은 행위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가능하게 되었는데 아직도 율법의 틀 안에 갇혀 있다면 안 된다는 겁니다. 새 포도주인 복음이 구원으로 인도하는 것인데 율법을 주장하고 율법의 옛 사고를 버리지 못한다면 구원 얻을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도 과거 천구백칠십 년대 낡은 사고 구조 안에서 무력으로 하면 국민이 순응하고 꼼짝 못할 거라는 구습은 이 시대의 옷에 결코 맞지 않을 뿐 아니라 역사의 퇴행을 자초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십칠 절 마지막 부분에서 매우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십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된다는 겁니다. 새 포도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넣기 위해서는 우리의 심령이 새로운 심령, 새 가죽 부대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새해가 되었습니다. 새해가 되었다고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새해는 과거가 현재로 연장된 겁니다. 작년에 뜬 태양은 올해도 뜹니다. 새해는 달력의 숫자가 바뀐 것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지금 세상은 과거에 경험했던 것과 전혀 다른 새로운 양상으로 우리 앞에 왔습니다. 세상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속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제사 차 산업혁명은 과거에 인류가 경험하지 못했던 속도로 진전될 것이라는 겁니다. 제일 차 산업혁명을 대표하는 기계 부품인 축이 유럽 이외 지역에 보급되는 데는 백이십 년 가까운 시간이 걸렸습니다. 반면 인터넷이 전 세계에 확산하는 데는 십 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어떻게 진화할지 예측할 수 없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렇게 변하는 시대에 맞는 새 가족 부대를 준비하지 않으면, 새 가족 부대를 우리가 맞아들이지 않으면 포도주도 버리고 부대도 못 쓰게 됩니다. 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받아들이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가진 옛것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새 것을 맞아들일 수 있는 마음가짐이 무엇보다도 필요합니다. 율법주의자, 종교주의자의 아집과 전통에 대한 고수가 살길이라는 편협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면 새 포도주에 낡은 포도 그 부대를 계속 집어넣어 모두 망가져 버리는 불행한 사태가 발생할 겁니다. 예수님은 이런 낡은 사고와 행위를 과감하게 버리기를 원하셨고 실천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은 시대를 바로 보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준비요, 새 것에 대한 열린 마음과 옛것을 과감히 버릴 줄 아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이제 우리에게 왔습니다. 우리에게 주님께서 새 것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왔습니다. 우리가 새 것을 갖는 가장 중요한 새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언제나 변함없이는 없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우리 안에 모셔드리면 우리는 언제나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것을 언제나 받아들일 수 있는 새 가족 부대로 앞으로 오는 그 어떤 위기나 우리에게 오는 파도도 헤쳐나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이천이십오 년 복된 새해가 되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새 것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 뜻대로 행하며 승리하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이곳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그들의 가족과 권속과 평택대학교회와 피어슨 기념학원 평택대학교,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항공참사로 큰 슬픔을 당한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북한에서 고난당한 우리 동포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